나의 건강함이 코로나십구로부터 가족, 친구, 직장 동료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 일 홈트레이너로 참여한 축구선수 김민우입니다. 제가 축구선수라서 하체 근력 운동을 하루도 빠짐없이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쉽고 간단한 하체 근력 강화 운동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앉았다가 위로 뛰는 동작입니다. 점프 스쿼트입니다. 일단 매트를 깔아 소음을 없애시고 다들 아시는 스쿼트 자세에서 점프하시면 됩니다. 착지할 때 충격을 살짝 완화해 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자세 낮춰 옆으로 걷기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스스로 레벨 조절이 가능한 동작입니다. 처음 하실 때 조금만 몸을 낮추어 진행하시고 점점 몸을 낮추어 레벨을 올리시면 됩니다. 세 번째 동작은 한쪽 다리 들고 버티기입니다. 처음에는 허리와 등을 펴시고 다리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다리가 지면과 멀어질수록 균형 잡기 힘드시니 처음에는 살짝만 들어주시고 양쪽으로 번갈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균형 잡기 어려우시면 의자나 벽을 잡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네 번째 동작은 무릎 대고 앉아서 몸통을 뒤로 넘겼다가 돌아오기입니다. 이 동작은 계속 엉덩이에 힘주어 몸통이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특히 주의할 점은 뒤로 너무 넘기시면 위험할 수 있으니 천천히 범위를 늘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동작은 누워서 한쪽 다리 펴고 엉덩이 높게 들기입니다. 일단 누워서 무릎을 접어 발 뒤꿈치를 엉덩이에 가져오시면 됩니다. 그 후 한쪽 다리를 쭉 핀 다음 엉덩이를 올리시면 됩니다. 이 동작 하실 때 엉덩이를 너무 높게 올리시면 허리를 다칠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동작을 다 같이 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다리에 근력이 생기는 느낌이 드시나요? 처음엔 다리가 당기고 힘드실지 몰라도 꾸준히 하다 보면 튼튼한 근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든 요즘 우리 모두 함께 이겨내요. 여러분, 화이팅!